자, 안녕하십니까. 양곰카의 양곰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한솔들입니다.
새로운 컨텐츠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첫 차로 과연 금액이 얼마가 적당한가? 자, 일단은 첫 차로서 과연 차값만 얼마 정도가 적당한지, 차를 뭐로 타셨습니까?
첫 차는 지금 타고 있는 트랙스예요.
트랙스에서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디젤 차량이고 퍼펙트 블랙 차량인데 쉐보레 차를 타면서 튼튼하다고 느끼는 건 확실히 있어요. 제 차가 제가 이제 버스랑 한번 부딪힌 적이 있어가지고 차 오른쪽을 싹 다 가른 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털끝만큼도 다치지 않을 정도로 튼튼한 게 있어가지고 저는 그때 이후로 뭔가 쉐보레 차 하면 튼튼하다 하는 것들이 확실히 저한테 인지가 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저는 사실 쉐보레 차를 좋아해요.
신차 샀나요?
중고했어요.
중고로?
네네.
얼마 주고 샀어 그때는?
지금 보면 <clears throat> 눈물이 나는데 1750만 원 주고 샀습니다. 무조건 퍼펙트 블랙만 찾다 보니까 금액이 그렇게 올라갔었죠.
출고된 차를 1년 만에 1750짜리를 샀다.
네.
금주저세요?
아직도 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첫 차를 라프로 탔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차 사시는데 라세티 프리미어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이거 무조건 사야 돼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절대로 사지 마세요. 라세티 프리미어 크루즈 미션 결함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미션이 퍼졌어요. 뭐든지 처음이라는 거는 설레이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첫사랑도 그렇고요. 처음이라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한 건데, 금액을 제가 봤을 때는 한 300, 400 정도면은 충분히 좋은 차를 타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경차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우리나라 경차 3대밖에 없습니다. 모닝, 레이, 스파크. 레이는 이제 힘들고 배제를 하고요. 모닝 같은 경우는 All New 모닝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300에서 400 정도면은. 대신 주행거리가 조금 더 많을 수도 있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제 차종은 무사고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13만 안쪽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3, 400대가 뭐가 있냐? i30, SM3도 좋고요. 소울은 솔직히 조금 빠듯한 감이 없잖아 있고, 포르테도 있고, 그죠?
네.
포르테 이렇게 있는데, 이 네 대를 봤었을 때 어떤 차를 좀 추천을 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저라면 포르테 살 것 같아요. 네.
포르테, 아, 포르테 좋죠. 포르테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동급 차량을 봤었을 때 포르테가 편의상에서는 조금 좀 더 잘 돼 있는, 크기는 없습니다만은 스마트 키가 있다, 버튼식으로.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400 좀 가까이 될 텐데, 정품 내비는 있어요. 정품 내비 있는데 그 당시 굉장히 오래된 거라서 솔직히 아는 만도 못하고, 근데 제일 메리트 있는 거는 블루투스가 들어가요. 동급 차량 중에서 블루투스가 들어가요. i30 1세대 블루투스 안 들어가고요. SM3로 가시려면은 10년식 이후 이제 르노로 바뀐 시절 블루투스 들어가고 그 모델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만약 준중형급으로 간다고 하면은 저는 SM3 아니면 포르테를 생각을 했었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블루투스 때문에 그 내장 사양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아 뭔가 i30도 정말 차는 좋은데 약간 좀 올드한 감이 조금 저는 좀 네.
아, 블루투스. 블루투스. 아, 있긴 있어. 1세대는 충분히 있어요.
네, 확 포르테 그냥 디자인적으로나 봤을 때나 뭔가 이런 것 때문에 저는 포르테를 말씀드렸던 거고 포르테가 아니라면 저는 올뉴모닝.
아, 올뉴모니.
네네.
저는 반대로 차라리 웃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300만 원, 400만 원이면은 중형차로 NF 소나타도 가능합니다.
네.
뭐 트랜스폼도 그렇고요, NF 소나타도 그렇고요. 그냥 300 또는 250 한 1년 정도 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생기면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사실 모든 손님들이 원하는 거는 그거예요. 연식은 좋아야 돼. 주행거리는 짧고 사고는 당연히 없어야 되며 옵션은 다 들어가야 돼. 제일 중요한 금액은 싸야 돼. 그런 차는요, 전 세계 어딜 가든 없습니다. 어딜 가든 없어요. 그러니까 허위 매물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런 게. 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사회 초년생이면은 운전이 그렇게 능수능란하진 않아요. 개인적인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소나타가 사실 아반떼, 뭐 소울, i30, SM3, 포르테보다는 확실히 큽니다. 그걸로 운전을 해서 능수능란하게 하시되 대신 이제 부담이 없잖아요. 금액도 저렴하고 막 타고 다니시기에는 정말 문제 없고, 물론 이제 약간 아빠차 끌고 온 느낌은 있어요. <laughs> 확실히. 그래서 그 정도로 해서 한 1년 정도, 조금 더 되면 1년 반 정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굴리고 운전도 능수능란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내가 필요한 옵션들이 하나둘씩 보여. 아, 스마트 키는 있었으면 좋겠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처음에는 옵션 좋은 거보다는 기본적으로 뭐 말씀하신 대로 뭐 블루투스라든지 그런 것만 갖춰져 있는 차들을 이제 타시고 부담 없이 나중에 후에 이제 선택할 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간혹 가다가 우리 이제 사회초년생분들이 1,000만 원대로 좀 뭐 아반떼를 타고 싶어요, 뭐를 타고 싶어요 하는데 그 원하시면은 제가 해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사실 굳이 그렇게 돈 써서 좋은 차를 가시지 마시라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사람이란 게 좋은 차를 타면은 이 downsizing이 안 돼.
아, 맞아요.
예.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맨날 삼겹살을 먹다가 전 그런 거 아닌데 삼겹살 먹다가 어느 순간 삼겹살을 못 먹어. 어느 순간 삼겹살을 못 먹어. 그러면은 땡기지 않습니까? 삼겹살도 먹고 싶고 뭐 더 찾고 싶고 뭐 하다못해 좋은 집 살다가 싹싹싹 그런 것처럼 좋은 차를 타다가 downsizing은 안 돼요. 초년생이 첫 차 사는데 1,000만 원까지 들여서 사시는 거는 저는 별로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이제 그걸 겪어봤으니까는 생각보다 돈 나갈 때 많아요. 네. 그리고 돈은 항상 갖고 있는 게 좋아요. 네. 만약에 본인이 지금 이제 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잖아.
네네.
내가 만약에 25으로 돌아가서 차가 무조건 필요한 딱 시기라면은, 물론 이제 이전비랑 보험료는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나는 쓸 수 있는 차값이 최대 300에서 350 정도가 있어.
네. 네. 네.
그럼 뭘 살 거야?
저는 그러면 이제 첫 차로 트랙스 1750만 원 주고 산 거는 정말 그 돈을 썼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100번, 1000번 후회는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저도 그냥 싸게 사가지고 몇 년 굴리고 내가 원하는 차를 다시 뭐 새 차를 사던가 더 좋은 중고차를 산다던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350만 원 있다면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포르테 사겠습니다.
아, 포르테.
네.
그냥 꽂혔네, 포르테.
아, 포르테 꽂혔어요.
그러면 지금 트랙스 팔고 포르테 사요.
아, 근데 그러기에는 downsizing이 안 되는 거죠.
자, 이겁니다. <laughs> 이거예요. downsizing이 안 돼요. 첫 차부터 좋은 차를 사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사회 초년생 구매하신 분들은 차에 대해서 당연히 몰라요. 저도 몰랐을 때 단지 디자인만 보고 라세티 프리미어로 구매했고, 그 당시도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차를 샀었습니다. 너무 신났죠? 미션이 터지더라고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요 앞에 바로 앞에 슈퍼 갈 때도 그냥 그것도 차 끌고 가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저도 피 많이 보고 미션 미치겠어요 정말로. 저도 다시 예전 지금 아는 상태로 돌아간다면은 포르테도 좋아요. 차라리 저 같은 경우는 400에서 450 정도 조금만 더, 이게 사람이 끝도 없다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가면 더 좋겠지만은 딱 limit을 건 게 400에서 450 정도면은 엑센트를 사겠습니다. 12년식, 13년식 말씀드렸다시피 연식이 중요해요. 뭐 이렇게 키 꼭 돌리는 것도 상관없어. 그냥 블루투스만 있고 열선 시트만 있고 내비가 없으면은 매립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400에서 450 정도. 현재 시세가 좀 그렇습니다. 13만 좀 그 정도 되면은 엑센트가 400에서 450면 충분히 나오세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말에서 총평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사회 초년생분들이 구매하시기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이제 영상을 찍는 거고요. 무조건 좋은 차로 가면 갈수록 당연히 좋겠지만은 비싼 건 비싼 것으로 좋은 차가 나오는 거니까는 굳이 그렇게 가실 필요 없고, 그냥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가용 금액 안에서 차를 사라고 저는 권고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꼭 아셔야 될 게, 지금 뭐 20살, 21살, 뭐 22살, 23살 이렇게 지금 보시잖아요. 전액 할부로 차 산다 하시는 분 부모님 허락 받고 오세요. 저 항상 확인합니다. 왜 성인인데 못하냐? 아직은 저도 경험해봤습니다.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그 다음에 오세요. 전액 할부로 뭐 6, 700, 1000만 원짜리 산다? 허락 받고 오세요. 네. 끝으로 한번 할 말 종합적으로.
앞으로 제가 가끔 나와서 이렇게 하게 될 텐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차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그걸 영상에 대해, 차에 대해서 300에서 400 초년 싹싹싹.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액을 너무 높이지 말고 다시 대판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뭐 기스 나고 뭐 하는 것 크게 신경 쓰지 않을 정도의 그 가격선에서 차를 사는 게 최고예요.
그렇지. 저도 그겁니다. 해서 제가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겠고요. 저희 양곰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뭐 차 보시고 뭐 좀 물어볼 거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커트! 첫 차로 금액을 얼마까지 사용하면 좋을까?
아, 네.
첫 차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컨텐츠일 수 있는 이제 좀 다양한, 새로운 컨텐츠, 왜 이러냐? <laughs> 새로운 컨텐츠.